Praise the Lord. 저는 대한민국 수원에 사는 박정란입니다. 올해 한국 나이로 60세입니다. 일주일 전부터 왼쪽 발가락 밑에 깊은 통증이 갑자기 찾아왔습니다. 왜 그런가 생각하면서 발가락 밑을 살펴봤습니다. 혹시 어디에 찍혔나 하고. 통증이 너무 좀 심했기 때문에. 그런데 상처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걷기도 불편했고, 그래 저는 발바닥 밑에 또 발등과 발바닥 밑 그 양쪽에 파스를 붙였습니다. 그렇지만 통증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. 걷기에 너무 불편했습니다. 치유 선포 기도를 받은 후에 그 후끈함과 그 시원함이 느껴졌습니다. 그 후 강력한 통증이 가라앉았습니다. 지금은 걷기 불편함이 없습니다. 야훼 최후 권능의 주 선자님을 통해 치유를 선포케 하신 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할렐루야.